오늘 이 시간에는 모든 희망이 사라져 보일때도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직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빛이 하루를 밝히기 바로 그 전이 가장 어두운 때라는 말로, 희망적인 일이 있기 직전에 가장 힘든 법이니 조금만 더 힘을 내면 곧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 보통 힘든 일을 겪고 계신 분들을 격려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이 희망과 승리를 알린 새벽이라면 오늘 토요일은 예수님은 죽어서 안 계시고 그의 열두 사도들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예수를 따르던 수많은 군중들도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가장 어두운 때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아무리 어두운 때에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하는 이 구간에만 단 한 번 등장하는 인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큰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 중 하나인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이 성취가 되는 사복음서 저자들이 모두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오늘 본문 오십 절은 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여기서 말하는 공회는 총 칠십일 명으로 구성된 당시 종교 대법원이었던 산헤드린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요셉이 당시 굉장히 높은 위치의 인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본문은 이 요셉을 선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당시 산헤드린은 성전 운영권을 장악하고 이를 통해 큰 부를 축적했던 기득권 세력인 사두개인들과 당시 대중들의 폭발적인 지지를 받고 있었던 신흥 세력 바리새인들, 그리고 당시 지성인을 대표하던 율법학자, 오늘날로 치면 법대 교수라고 볼 수 있는 서기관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성전의 상권을 장악해 불의하게 부를 축적하여 예수님께 너희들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책망을 받았고, 또 바리새인들 역시 겉은 매우 거룩하게 보였지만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의하면 실상은 돈을 좋아하는 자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 너희는 과부의 집을 삼키는 자다 라고 예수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 당시 산헤드린은 의롭고 선한 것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 부패한 집단이었는데 아리마대 요셉은 그와는 정반대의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걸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오십일 절은 이 아리마대 요셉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그는 하나님의 통치를 고대하고 소원했으며 이 땅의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 중 한 명이었다는 말인데요. 이 말이 개인적으로 매우 놀랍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을 보시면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다라고 말합니다. 즉 요셉은 당시 권력자였을 뿐만 아니라 부자, 부유한 사람이었다는 말인데요. 물론 이제 저같이 재물이 없고 이제 지극히 이제 평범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것이 너무 자연스럽고 쉽습니다. 그냥 저도 살다가 저도 모르게 아, 주여 언제 오시나이까 라는 탄식이 절로 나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아리마대 요셉처럼 부와 권력과 존경과 인기를 누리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면 과연 어땠을까요? 예를 들어 아침마다 고급스러운 맨션에서 일어나서 하우스 셰프가 해주는 맛있는 아침을 먹고 심심해서 냉장고를 열어보니 값비싼 음식들로 가득 차 있으며, 아, 오늘은 대체 어떤 차를 타고 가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겨우 출근을 했더니 직장에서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고, 아, 심심해서 신문을 봤는데 내 이름이 나오고, 도시에서 유명하고 명망 있는 사람들과 점심 먹고 저녁 약속을 잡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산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으십니까? 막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기다려지실 것 같으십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그 이유들 중 하나는 부자들은 이 세상에서 우리 마음을 빼앗기 쉬운 것들을 너무 쉽게 접하고 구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나라를 기다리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의 삶은 이토록 화려했는데 마가복음 십오 장 사 절은 그를 또 존귀한 공회원이라고까지 표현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당시 이스라엘 최고 엘리트 칠십일 명 중 한 명이라는 것만으로도, 이스라엘을 움직이는 칠십일 명 중 한 명이라는 것 사실로도 이미 그는 존귀한 자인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더 존귀했던 존재였다는 말이죠. 한마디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초엘리트의 삶을 살았던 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리마대 요셉이었습니다. 자, 그런 삶을 산다면 마음이 세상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하나도 안 하고 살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일 텐데, 어떻게 당시 부패했었던 산헤드린 안에서 의롭고 선한, 거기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가 나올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보통 이런 사람들을 보면 와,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 라고 먼저 혀를 내두르는 경우가 많지만, 몇 주 전에, 전에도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던 인간의 전적 부패를 믿으신다면 이건 아리마대 요셉이 본성이 선해서가 아니라 도리어 유일하게 선하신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셔서 당신의 목적을 위해, 어떠한 목적을 위해 아리마대 요셉을 이렇게 단련시키셨다라고 보시는 게 신학적으로 맞으십니다. 분명 아리마대 요셉의 삶에는 그만 알고 있는 개인적인 사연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저는 예전 미국 대형교회를 다닐 때 많은 부동산을 소유한 한 백인분의, 백인분이 운영하시는 아파트 중 한 곳에 살았었습니다. 자, 이분은 매우 친절하게도 제가 신학을 하고 있다는 이유로 어, 삼백 달러씩 매달 디스카운트를 주셨었는데요. 이분은 항상 여기저기 기부도 많이 하시고 또 인품도 좋으셔서 저같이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 가서 말을 걸 때도 매번 뭐 yes sir, 뭐 yes sir 하시면서 항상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저를 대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제 그분께서 저, 저희 가정을 이제 집에 초대해 저녁을 대접해 주신 적이 있, 있었는데, 그때 그분이 저에게 자신이 과거 가슴 근육을 찢고 심장을 드러내서 받는 open heart surgery 수술을, 심장 수술을 받고 죽음의 문턱까지 간 적이 있으시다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당시 그 사건이 자신의 인생에서 큰 시련이었다고, 가장 큰 시련이었다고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 이분에게 큰 인생의 전환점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 정말 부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면 다 놓고 가야 되는 거구나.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쓸 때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부한 자가 되는 거구나라는 교훈들을 얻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선한 일에 부하셨던, 또 기부도 몰래 하십니다. 나중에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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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게 됐었는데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리마대 요셉 역시 당시 큰 부와 권세를 권세에 취해서 부정부패에 빠져 있었던 산헤드린에서 그 와중에 의롭고 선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 살 수 있었던 것은 분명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계획, 개입하셔서 그를 어떤 일을 위해서 준비시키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준비시켰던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이 되는 오십이 절에 나오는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의 예언을 성취시키십니다. 저 같이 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십이 절 보시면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달라라고 요청을 했다고 나옵니다. 이 똑같은 사건을 다룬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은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라고 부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당돌이라는 단어의 원어는, 헬라어 원어는 용기를 내다, 마음을 담대하여 행동하다라는 뜻의 툴메사스, 톨메사스로 영어로는 take courage 또는 venture라고 번역이 됩니다. 네, venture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벤처 사업 할 때 쓰는 단어인데요. 어느 정도 위험 부담을 안고 시도하는 사업을 벤처 사업이라고 하듯이 마가복음은 당시 아리마대 요셉의 행동은 그에게 매우 큰 위험 부담을 안고 시행한 행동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대체 왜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신을 달라고 요구하는 행동이 용기를 내어야만 했던 행동이었을까요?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평범해 보이는 일인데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을 보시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제자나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은위하더니라고 말하는데, 그 말은 과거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던 거는 맞지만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느라 예수를 몰래 믿었던 제자였다는 말입니다. 은위하였다. 그럼 과거 아리마대 요셉이 유대인을 두려워서 은위하였다, 즉 몰래 믿었다라는 말이 대체 무슨 뜻일까요? 왜 그랬을까요? 자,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관리 중에도 그를, 즉 예수님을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즉 그들의 믿음을 공공연하게 시인하지 못하니 이는, 그 이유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시 철저하게 종교 중심으로 돌아가던 이스라엘 사회에서 종교 대법원인 산헤드린에 의해서 출교를 당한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공동체에서 제외된다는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사업의 거래처도 잃고, 그리고 당시 심한 경우는 산헤드린에 의해 강제로 전 재산까지 몰수당할 수도 있는 매우 심각한 물질적인 피해를 초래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당시에 산헤드린이 그런 권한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당시 잃을 게 너무 많았던 아리마대 요셉이 산헤드린의 적이었던, 또 예수를 죽였던 산헤드린에게, 산헤드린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는데, 그 상황에서 예수의 시신을 빌라도에게 요구한 것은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한 행동이었는지 이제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요셉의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해 구약의 메시아의 죽음에 관련해 예언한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대표적인 메시아 예언 중 하나로 꼽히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보시면 구 절에 메시아의 죽음에 대해 이렇게 예언을 하는데요. 그 무덤이, 즉 메시아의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이 영어 번역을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His grave was assigned with wicked men, yet he was with a rich man in his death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영어 번역의 첫 부분, His grave was assigned, assigned with wicked men 라고 했는데, 그 말은 즉, 즉슨 원래 메시아의 묘자리는 악인들과 함께 assign, 즉 지정이 되었다고 말하는 건데 이게 너무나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 로마 제국은 십자가형으로 죽은 중범죄자들은 따로 묻어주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범죄자들과 함께 어떤 구덩이에 그냥 단체로 던져 넣었다고 합니다. 즉 이사야의 예언대로 원래 십자가형으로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은 그냥 다른 범죄자들과 함께 어떤 아무도 모르는 구덩이에 묻혀졌어야 됩니다. 그렇게 assign이 됐었습니다. 그렇게 되었어야만 하는데, 원래는 그랬어야 하는데 영어 성경에는 yet이라고 나오죠. yet. 그러나 그러나 그랬어야 됐는데 메시아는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라고 이사야가 예언을 한 것처럼 예수님의 시신은 당시 부자였던 아리마대 요셉이 개인적으로 소유하고 있었던 그의 개인 무덤에 묻히게 됩니다. 그렇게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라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구 절의 말씀이 요셉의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의 헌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의 퍼즐 조각들을 맞추고 계셨던 겁니다. 이 어두운 상황에서도요, 모든 사람이 아 이제 이건 끝났나, 제자들도 안 보이고 가장 어두워 보이고 이제 미래가 있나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조용히 역사하고 계셨다는 거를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가장 어두워 보였던 이 토요일 같은 이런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조용히 역사하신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하고 어떻게 우리 인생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까? 최근 캘리포니아에 비가 많이 와서 구름 낀 날이 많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구름이 태양을 가려서 우리가 태양, 태양이 안 보인다고 해서 태양이 없어진 겁니까? 아니죠. 우리가 단지 볼 수 없을 뿐 태양은 항상 그 자리에 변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기준에서 밝은 날이나 어두운 날이나 항상 동일하게 전능하게 우리가 그것을 인지하던 인지하지 못하던 항상 역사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열두 제자도 예수님을 버리고 모두 다 끝난 것처럼 보였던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자를 준비하시고 결정적인 순간에 인간의 힘으로는 선택하기 어려운 대담한 행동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당신의 크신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모두 내 삶이 어려워 희망이 보이지 않, 않는 것 같은 때조차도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